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기계자동차공학 피디를 맡고 있는 김범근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기계자동차공학 전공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 앞에 그림의 화면에 나와 있는 그림과 같이 다양한 문명의 이기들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에 기계 분야가 빠져 있는 곳이 없어요. 모든 분야에서 다 기계공학이 어, 사용이 되고 있고 자동차 분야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분야는 사실 항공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죠. 그래서 항공기의 발전에 많은 기술들이 또 자동차로 다 어, 이어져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우리 생활에서 밀접하게 우리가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자동차공학 그러면 우리 생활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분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어, 전공 선택에서도 아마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기계자동차공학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 세기의 위대한 공학기술 이렇게 얘기하면요. 어, 이것을 조사를 해봤더니 어, 이 위가 자동차네요. 일 위는 전기였고요. 이 위가 자동차, 삼 위 비행기, 또 칠 위가 농기계화, 또 십 위 냉동공조. 이렇게 물론 이 다음에도 있지만 십 위 안에 벌써 이 네 개의 항목이 기계 쪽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지 않은 나머지 부분도요. 기계하고 기계공학이나 아, 기계공학 쪽하고 뗄래야 뗄 수는 없습니다. 전기를 사용하고 있는 모든 전자부품에서는 열이 발생하고요. 그러한 열도 기계공학에서 다루고 있는 분야고요. 전자제품 마찬가지로 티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라디오, 어, 열을 많이 나는 그런 자, 어, 티비는 결국엔 고장이 금방 나겠죠. 그래서 그 고장이 나지 않도록 설계를 하려고 그러면 기계공학을 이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컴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냉각을 어떻게 시키느냐에 따라서 컴퓨터 성능, 최근에 와서는 지피유까지 사용을 해서 굉장히 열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이러한 부분을 어떻게 하면 개선을 시킬까 하는 것이 공학 분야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이런 것도 기계공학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우리 생활에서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첨단기계, 기계, 자동차공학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계와 자동차의 요소장치 개발 등 창의력 기반의 종합적 학문이다 얘기할 수가 있고요.
또 캐드 캠, 여러분 캐드 그러면은 어, 무슨 말인가, 캠 그러면 무슨 말인가 그럴 텐데 캐드는 어, Computer Aided라는 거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Computer Aided 어, 뭐 디자인 뭐 이런 것을 캐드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컴퓨터를 이용한 어, 설계, 그러한 것들이 최근에는 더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같으면 기계공학 그러면 기름 묻히고 뭐 손에 기름이 묻어야 되고 막 이런 주로 그런 것으로 많이 생각을 하지만 요즘에 와서는 어, 컴퓨터를 이용해서 하는 일이 더 많기 때문에 어, 실제로 하는 것보다 그 컴퓨터를 이용해서 하는 설계가 많기 때문에 여, 여학생들도 굉장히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새로운 에너지를 개발하는 것도 기계 자동차 공학 쪽에서 많이 하고 있죠. Fuel cell, 뭐 요즘 fuel cell 자동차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전기, 전기 자동차 이런 것들도 어, 기계와 참, 어, 자동차 공학을 적용하, 적용하지 않고서는 어려운 부분이죠. 로봇 컴퓨터를 이용해서 공장 자동화 생산 기계를 설계하는 것, 또 연력 어, 그러한 분야도 기계 분야고요. 기계 자동차 공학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면 사 대 역학 그러죠. 열역학, 유체역학, 동역학, 고체역학 이러한 부분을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열역학은 열을 다루는 것, 또 유체는 말 그대로 유체의 움직임을 어, 우리가 계산하고 예측하는 그러한 부분. 동역학도 그렇습니다. 고체역학은, 아, 동역학은 물체가 움직이는 것, 고체역학은 어, 재료, 또 이 재료가 파손이 될지 이러한 것을 알 수 있는 그러한 어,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계공학 분야는 자동차하고도 밀접한 관련이 있고요. 비행기하고도 밀접한 관련, 또 연료체 분야 이렇게 관련이 있고요. 컴퓨터 설계도 컴퓨터를 이용해서 요즘은 설계를 많이 하고요. 또 바이오나 로봇도 기계공학하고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최근에 에너지, 핵융합뿐만 아니라 많은 환경, 친환경 에너지 이쪽도 기계공학하고 관련이 되지요. 풍력 같은 같은 풍력을 이용해서 어떻게 어, 프로펠러가 잘 돌아가도록 기구 설계한다거나, 또 태양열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빠른 어, 효율적으로 가장 성능이 좋도록 할 수 있는 메커니즘을 개발한다거나 이러한 것도 기계공학하고 관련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자동차 공학은 미래형 자동차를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환경 친화형 자동차, 지능형 자동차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환경 친화형 자동차에서는 우리 어, 점점 공기 오염을 막을 수 있는 이러한 분야의 fuel cell이라든가 전기 자동차, 또 어, 하이브리드 자동차 이런 것을 얘기할 수가 있고요. 지능형 자동차는 에이아이 기술이나 아이티를 접목해서 우리 편의성을 높인 이런 자동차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과가 전자과와 아이티에 여러분이 정, 그 지식을 일, 이 학년 때 배워서 이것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유리한 측면이 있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어, 자동차 공학에서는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환경 친화형 자동차는 연료전지, 하이브리드, 수소자동차, 태양광, 메탄올 자동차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친환경 기술, 기존의 가솔린 디젤 엔진에 요즘은 대체 연료를 이용한 엔진 기술, 또 electric vehicle 기술까지 적용해서 이러한 분야도 공부하고 있고요. 또 지능형 자동차는 센서를 많이 장착하고 해서 여러 가지 어, 안전하고 편, 편의성을 높인 그러한 부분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여러분이 정보통신과 전자 지식을 활용을 해서 또 여러분이 한번 열심히 어, 공부해 볼 수 있는 그런 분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야는 앞으로 갈수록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여러분 벌써 자동차에 이제 어, 적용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앞차 간의 거리를 자동으로 제어한다거나 이렇게 어, 충돌 방지 시스템이 되어 있는 그런 거 기술 점점 적용되는 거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공부하는 친구들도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기계와 자동차 부분에 관심 있는 학생들 한번 어, 찾아와서 우리 전공을 이쪽으로 선택해서 공부하면 어, 좋은 앞으로의 밝은 장래를 어, 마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잘 들어줘서 감사합니다.